에이피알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에이피알 11월 달에 매매 전략 체크해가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월 둘째 주고요. 지금 현재 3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계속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 현재 주가 흐름에 당황하고 계시고 추가적인 하락도 계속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인지 전체적인 분위기에 많이들 우려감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 내용들 좀 담아서요. 전체적인 현재 구간에서의 대응 전략과 하반기를 어떻게 지켜보면 되는지 에이피알의 전망과 방향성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많은 부분 체크해 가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우리 좋아요 버튼 영상 하단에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시청 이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에이피알 3분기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3분기 실적 관련해서의 이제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에서는 27.6% 잠정 실적이고요. 영업이익은 16%가 상승하는 엄청난 상승 라인으로 지금 3분기, 2분기 계속해서 실적에 대한 견조한 매출 성장, 안전한 수익성을 지켜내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 3분기 실적이 좋은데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이유는 3분기 관련해서의 흐름 때 기대감이 더욱더 실적에 대한 움직임들이 주가에 선반영이 됐다라는 이러한 부분으로서 좀 해석이 되고 있는데요. 자, 지금 2분기 실적 발표 전에도요. 그런 흐름세가 바닥을 다시 한번 더 끌어올려주는 모멘텀이 됐었고요. 그 흐름세가 다시 한번 더 절정에 이르면서 이제 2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살짝 누그러지는 움직임들 보여주고 매집의 형태로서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들은 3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성으로서 나타날 때 더욱더 주가를 끌어올렸던 바 있습니다. 자, 이러한 형식으로 이제 그 기대감 속에서 다시 한번 상한가, 또 다시 한번 상한가가 아니라 상승 라인들이 이어오다가 그 관련해서 모두가 아는 호재는 이제 호재가 아닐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강하게 끌어올려주는 기대감으로서 주가 신고가 갱신하고 나서요. 그리고 나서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와주고 있는 시점이죠. 자, 여기서 차익 실현을 못하신 분들은 지금 좀 억울하시겠지만요. 상승으로 이끌 수 있는 모멘텀이 주가를 끌어올렸으면 거기선 어느 정도 차익 실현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어디서 들어가셔야 되는 이러한 흐름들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어디서 빠져나오셔야 되는 이 흐름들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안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 기대감으로서 아, 3분기 실적이 이제 더 들어올 거다. 더 좋을 거니까 그 관련해서의 흐름대가 주가에 선반영됐던 움직임들보다 더 큰 상승을 가져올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고점 부근에서의 막대한 비중을 늘리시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제 영상을 안 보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 그렇게 되신 분들은 조금 더 욕심적인 부분이 더 앞섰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모두가 아는 악재는 악재가 아닐 가능성이 높고요. 모두가 아는 호재는 호재가 아닐 가능성이 높은 흐름으로 지금 에이피알은 늘 같은 패턴적인 움직임으로 이 관련해서의 움직임들 나타낸 바 있습니다. 자, 에이피알은 그 외에도 굉장히 많은 호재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호재가 쌓이면서 추가 상승 라인대를 이어나갈 것으로 예상은 했었으나 이 라인대가 강하게 상승폭을 그대로 반납하는 형태로서 보여지는 것은 살짝 당황스러운 부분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그 흐름대가 어느 정도의 지지라인은 잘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서 에이피알이 3분기를 넘어선 4분기 실적 또한 굉장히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관련해서의 흐름들은 조만간 반등으로서 다시 한 번 더 매집의 형태를 이끌어가는 움직임들 보여주다가 4분기 실적 관련해서의 기대감들이 다시 한 번 더 주가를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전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의 매집 신호들, 이런 부분 안에서 제일 중요한 거 매수에 대한 흐름들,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서 단가나 비중을 조절을 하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만 조금 더 신경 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전체적으로 또 4분기 관련해서의 흐름대가 확고해지는 움직임들 나타냈을 때는 분명히적으로 매도를 하실 수 있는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어요. 오늘 그 관련해서의 매매 전략을 충분히 풀어드릴 예정이니까요. 지금부터라도 에이피알 관련해서 충분히 수익 구간에서 수익을 보면서만 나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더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에이피알은 그렇기 때문에 지금 4분기에는 해외 연말 시즌, 이 블랙 프라이데이도 굉장히 앞서고 있고요. 또 글로벌 지수에 편입이 되면서 에이피알 관련해서의 기대감들은 더욱더 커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지금 현재 실리콘투, 이 유럽 시장과 유럽 시장에 대한 진출을 실리콘투와 같이 협력을 해 나가면서 북미와 유럽 시장에 대한 지역 확장력도 더욱더 기대가 돼가고 있는데요. 4분기에 전체적으로 엄청 큰 이러한 이벤트들도 나와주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실리콘투의 실적 성수기가 3분기라고 한다면 브랜드들의 성수기는 4분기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4분기부터 1분기 굉장히 크게 올라가는 시점이죠. 근데 거기서 추가적으로 지역을 확장해 내가고 있었던 부분과 또 이번에 연말 이러한 블랙 프라이데이나 또 크리스마스 시즌을 앞둔 그런 부분 안에서 에이피알이 얼마나 호응도나 또 연말 분위기가 어떤지를 살펴봐야겠지만 작년과는 다르게 글로벌적인 흐름대가 다시 한 번 더 경기가 바닥을 찍고 회복되는 구간으로서 들어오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는 K-뷰티가 필수 소비재로서 불리우고 있는 만큼 국가별 글로벌적인 인기를 가져가고 있는 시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전 작년보다 더 올해 4분기의 움직임들이 더욱더 바쁘고 또 확장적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서 에이피알 관련해서의 흐름대가 3분기를 넘어서 4분기까지 시작되는 과정 안에서 충분히 다시 한 번 더의 기대감을 주가에 반영시킬 가능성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실리콘투와 손을 잡으면서 유럽 규제에 대한 리스크까지 해소가 된 상황, 그래서 북미와 유럽 관련해서의 양대 거점을 확실하게 확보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관련해서의 동반적인 성장은 향후 몇 년간 실리콘투의 성장 궤도를 그리고 에이피알 관련해서의 흐름들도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있어요. 자, 그렇게 봤을 때 에이피알이 아직적으로 이제 진출 안 한 저는 이러한 부분들도 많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쭉 성장성은 이어질 가능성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 흐름대에 있어서의 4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 다시 예전 같은 매집 형태를 띠면서 회복 구간과 함께 들어올 가능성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다시 한번 더 지켜볼만 하고요. 또 4분기 연말 이벤트들이 11월 중순부터 12월까지 이루어지는 이러한 시장적인 구조와 시장적인 분위기를 봤을 때 이 반등의 신호나 매집적인 움직임들이 조만간 단기적으로 끝나고 상승 라인대를 3분기 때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가져갈 가능성도 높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 흐름대에 있어서의 움직임도 굉장히 빠르게 우리가 대응해 나감으로 인해서 하반기 전반적으로 이 하락을 좀 메꿔 가시고 또 만회하실 수 있는 기회가 충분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에이피알의 매매 전략 세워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들 당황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조만간 매수 매도 타점 나갈 예정이니까 대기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에이피알 관련해서의 무료적인 정보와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에 신청을 좀 해놓으시면은 에이피알 관련해서 4분기에는 당황스럽지 않게 상승 라인대에서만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를 알려드림으로 정확한 수익 구간에서 나오실 수 있는 방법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문자로만 대응해 드리고 이 문자로만 보내드리고 있어서 공유 문자니까 그냥 받아보시면서 결정하시고 최대한 적으로 여러분들 바쁜 시간에 조금 많이 울리지 않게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그냥 받아보시면서 매매 전략 잘 세워가시면 되시는 거라 그냥 손해보실 거 없으니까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공유 문자 받으실 수 있는 번호만, 답장 받으실 수 있는 번호만 저한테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에이피알 관련해서 정보 보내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번호 남겨주실 때 구독이라고 두 글자 써서 남겨주시면요. 제가 구독자 확인이 바로 가능하니까 구독과 함께 우리 A라고 같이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에이피알 관련해서의 정보를 다른 종목군들의 매수 매도 타점보다 더 먼저 최우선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피알 관련해서의 정보 궁금하신 분들은 뒤에 종목명 참고하셔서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초가 공략 종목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11월, 12월 달에 우리 시초가 공략하실 수 있는 종목군들 많잖아요. 주가가, 증시가 전체적으로 변동성을 크게 일으키는 12월과 실적 발표 시즌으로 증시가 눌려주면서 이 관련해서의 증시 움직임들이 급변하고 있는 시스템, 그래서 11월, 12월에는 시초가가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군들 많습니다. 자, 시초가 공략 종목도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구독해 주시고 일단 두 가지 선물 받아보시고요. 문자 남겨주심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다면 저는 여러분들이 만족하실 만한 수익률은 여러분들 챙겨드릴 예정이니까 수익률 관련해서도 많이들 믿고 신뢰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수익률 관련해서는 제가 지금부터 참고하실 만한 내용들 오픈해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에이피알 관련해서의 수급사항과 좀 더 디테일한 차트 분석은 그 뒤에 이어서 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최근 제 채널의 구독자님들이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90일 동안 정말 가파르게 상승을 나타내면서 구독자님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자, 무료 이 매수 매도 타점과 그리고 히든 종목에 관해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만족감을 가지고 계시고 수익을 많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요. 정말 댓글로도 그리고 많은 문자로도 응원의 댓글과 감사의 댓글을 많이 받아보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많은 분들 제가 더 이제 5만 명 이상까지 구독자 수가 채워질 때까지 제가 매수 매도 타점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FOMO라는 현상이 있습니다. Fear of Missing Out이라고 하는데요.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들어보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자, 최근 이 갑자기 급등하는 움직임들을 나타내고 있는 종목, 나도 이 수익을 놓치기 싫다, 놓치고 싶진 않다라고 생각하시고 막 상승하고 있을 때 들어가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그때 세력들은 고점 부근에서 물량을 빼기 시작합니다. 근데 개인분들은요, 아무래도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고 수익 중이기 때문에 쉽게 빼지 못하세요. 그럴 때 세력들이 빠져나가고 나서 다시 원금까지 자리를 찾아왔을 때도 다시 한번 급등할 수 있을 거다라는 관점 때문에 지키고 계신 분들 많으신데요. 그렇게 되면 조정 구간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고 우리 여러분들은 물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물리지 않기 위해서 세력들과 함께 움직여야 되고요. 세력들이 매집 신호, 그리고 세력들이 이 비중을 줄이는 그 구간을 정확하게 판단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하고 또 세력들과 함께 비중을 줄이는 구간에서 안전하게 우리는 미리적으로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하실 수 있는 방법, 투자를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떠한 종목군들이 있었냐면요. 바로 네이버 있습니다. 이 저점 구간을 올려가는 중이다라고 영상으로도 말씀드렸었는데요. 마지막 매수 찬스, 바닥에서 마지막 매수 찬스가 나오고 있으니까 이 구간에서는 무조건 한번 매수해 보셔라 라고 영상을 통해서도 안내드렸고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는 정확한 시기와 그리고 가격대까지도 알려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는지 한번 살펴보자면요. 이 구간에서 세력들의 움직임 미리 파악해 나가면서 물량 확보와 그리고 바닥 구간에 다져주고 나서 다시금 상승 라인을 만들어줬을 때 연락을 드렸고요. 영상 찍어드렸고 강하게 거래량이 올라가는 구간에서 상승 라인이 갖춰다 주고 그리고 물량을 뺄 수 있는 구간에서도 말씀을 드리면서 거래량 다시 한번 줄어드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우리는 미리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혼자 하셨을 때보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막 올라가는 포모 현상으로 느끼면서 개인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었던 시기, 그리고 개인분들의 물량이 고점이 아니라 중간 조정 부분에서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자, 이렇게 봤을 때 제 영상과 문자를 보고 들어가신 분들과 그렇지 못하신 분들의 수익률 차이가 약 40%가 차이가 납니다. 저희가 63% 수익을 봤어요. 근데 이분들은 22%, 많이 보신 분들은 그래도 22% 수익을 보셨는데요. 근데 여기서 한 번 투자했을 때 수익률이 2배, 3배가 나는 이유가 바로 여기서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63%를 가져갈 수 있었던 수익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22%밖에 수익을 못 보셨기 때문에 많은 수익 구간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수익을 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자, 그리고 또 D&D 파마텍도 있어요. 자, 메쉬 관련해서의 흐름들, 기업적인 분석을 먼저 했고요. 차트적인 흐름으로 세력들의 움직임과 거래량 부분에서 제가 체크를 해 나가면서 이때 또 터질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찍어 드렸습니다. 바로 이때 찍어 드렸는데요. 자, 그리고 나서 주가 상승력 한번 보세요. 자, 거래량이 완만해지는 시기에서 물량이 확보되고 바닥이 지지가 되고 세력들의 움직임 미리 파악했었기 때문에 우리는 급등 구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상한가 치고 나서 우리가 또 매도하는 시기 안에서 매도를 정확하게 보여주고요. 그리고 나서 거래량 떨어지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D&D 파마텍도 수익 60% 이상 가져가셨습니다. 자, 셀리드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좀 다른 부분이긴 해요. 셀리드는 상승 이후에 살짝 조정받는 흐름도 나타날 수 있을 거다. 근데 비중 절대적으로 줄이지 말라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 구간 한번 체크해 보시면 돼요. 빠져나가지 않고 살짝 눌려주는 구간. 하지만 거래량이 지켜줬기 때문에 그리고 물량이 크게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조정 구간 이후에 더 강하게 갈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매도할 수 있는 구간까지 체크해 드렸습니다. 셀리드는 그래서 우리는 현재 하락을 가져가신 분들도 많으시지만요. 더 크게 수익을 보고 60% 이상의 수익을 보고 나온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판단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지금 현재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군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번 주 히든 종목 아직까지도 제가 보유하고 있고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요. 자, 구독자 여러분들 이 매수 매도 타점 말고도 히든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위에 번호로 구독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저 구독했어요 라고 저한테 연락해 주시면은 제가 그 번호를 통해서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이나 종목명 아니면 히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냥 제 번호, 제 이름으로 저장해 놓으셔도 돼요. 저장하셔서 애순이한테 문자 보내야겠다 라고 하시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문자 왔구나. 그러면은 이제 매수 매도 타점 히든 종목에 대해서 바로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호 헷갈리시면 안 돼요. 010-4469-6279번입니다. 제 개인 번호예요. 연락 주시면 되세요. 자, 지금 문자 바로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있는데요. 여기 더보기란에 파란 색깔 글씨 있어요. 여기 눌러주시면은 자, 바로 문자 보내기 나와줍니다. 그래서 여기 초록 색깔 글씨 누르시면은 바로 문자 보내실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바로 하기 어렵다, 까먹을 수밖에 없다 하시는 분들 여기 눌러주시면 되세요. 자, 제가 만들고 있는 기법들은요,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차트 흐름과 재료적인 수급, 이 분석, 그리고 모멘텀, 테마성까지 그 안에서도 강한 상승력, 폭등력을 나타낼 수 있는 종목을, 기업을 뽑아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혼자 하실 때보다 압도적인 수익률 차이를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확한 투자 매매 기법 안전하게 알려드릴게요. 현재 유료로서 강의를 진행했었는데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는 100만 원 안 받아요. 무료로 진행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눌러주시고 무료로 이벤트 진행 중일 때 한 번씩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종목으로 넘어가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피알 우리 이어서요, 수급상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기관 쪽에서 차익실현 매물들을 살짝 내뱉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움직임들, 지금 조정 구간에서의 차익실현 매물들이 나오는 구간을 외국인과 개인이 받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실적 발표 이후에 외국인과 개인 쪽에서 차익실현 매물들이 보여졌는데요. 이렇게 강한 물량들이 빠져나오고 있는 것은 아무래도 차익실현 올라가는 구간 안에서는 수익 실현을 하고 또 현금이 돌아야지만 전체적으로서 주가도 건강해지고 전체 이 현금의 흐름들도 건강해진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에이피알 관련해서의 움직임들 뺀 만큼 다시 한 번 더 수급의 형태가 매수로서 전환이 돼가고 있는 개인과 외국인의 모습들도 나타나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다음 상승 라인대 안에서 바닥을 받쳐주는 물량들도 충분히 이루어지고 있구나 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또 개인이 강하게 가지고 있는 물량들이 또 출회가 되지 않는 이상은 현재 매물대 라인 지켜갈 가능성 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구간이 최대적으로 깨지지 않는 선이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20만 8천 원, 20만 5천 원 라인대가 가장 중요한데요. 근데 지금 20만 원대까지도 살짝 눌려주다가 올려질 가능성 높기 때문에 전 저점을 크게 해치지 않는 선에서의 하락 구간 살짝 이루어지고 우상향의 패턴을 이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20만 8천 원과 20만 5천 원 라인대가 지켜지는 게 가장 베스트라는 거 판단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아까 봤을 때 23만 원 라인대가 이 구간까지 23만 2천 원 라인, 23만 2천 원, 이 구간까지 살짝 회복력을 나타내 준다라고 한다면 매물대를 지킬 수 있는 하단에서의 들어오는 매집의 신호도 어느 정도 받쳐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좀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이 매물대 상단 24만 원대를 돌파해주고 나서는 지금 위로서 매집 구간 다시 한번 가져가다가 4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성들이 들어오는 회복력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하반기 받쳐줄 수 있는 모멘텀 충분한 기업이니까요. 호재가 계속 쌓이고 있는 기업이니까 조금 더 지켜봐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에이피알 관련해서의 지역적 확장, 글로벌적인 이러한 모멘텀과 뷰티 디바이스라는 명확한 성장 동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 흐름들 찾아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구간에서의 지지라인과 또 이제 저항 구간은 정말 단기적인 변동성에 대응하실 수 있는 부분으로 판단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정확한 디테일한 이 매수 매도 타점은 우리 문자로 남겨드릴 예정이니까 문자 대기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4분기 실적 성수기 관련해서의 기대감 다시 한번 들어올 가능성 높습니다. 이런 부분 판단해 보시더라도 에이피알은 충분히 이전과 같은 패턴으로서 현재 구간 좀 버텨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이제부터라는 정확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가져가심으로 정확한 수익 구간을 챙겨 가시면서 마음 졸이시지 마시고 4분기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에이피알 관련해서 긴급적인 정보는 문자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 문자 기다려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외 내용들은 계속 영상으로도 찍어드릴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도 꼭 다시 한 번 더 많은 정보 담아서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에이피알 후속 영상도 꼭 시청하러 다시 한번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에이피알 관련해서의 11월 둘째 주 우리 매매 전략 체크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